비가 뚝뚝 떨어지네. 이거 벗으면 안 돼, 비 올 때는. 비 올 때는 벗으면 안 돼요. 비옷이에요, 비옷. 보이니? 벗으면 안 돼, 비 올 때는. 입고 있는 거야. 비옷이야, 비옷. 병아리 옷이야, 병아리 비옷. 좋네. 비가 뚝뚝 뚜두둑 뚜두둑 뚜두둑. 비가 뚝뚝 뚜두둑 뚜두둑. 비가 필립이 위에 뚝뚝 뚜두둑 떨어지는데? 필립이 머리 위에 비가 내리고 있어. 어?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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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두둑, 뚜두둑, 뚜두둑. 비가 오네, 필립아. 비옷이 비를 막아주는 거야. 비옷이 비를 막아주는 거야. 비 올 때는 비옷 입어야 돼요. 비옷 입는 거예요. 비옷 벗으면 집에 들어가야 돼요.